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청포묵 무침을 만들 거예요. 동부묵이 청포묵이죠? 청포묵 한 팩 일 킬로그램짜리를 준비했어요. 무칼이 있으시면 무칼로 반을 잘라주세요. 그 다음 또 반으로 자릅니다. 저는 크기가 좀 넓고 길고 도톰하게 썰었어요. 이렇게 썰어야 아, 씹히는 맛도 있고 좀 덜 부서지는 것 같더라고요. 청포묵을 다 썰어 놓으셨으면 이제 청포묵 데친 물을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청포묵을 넣어주세요. 청포묵을 금방 사다가 바로 하면 괜찮은데요. 혹시라도 냉장 보관하면 청포묵이 딱딱해지거든요. 이럴 때는 이렇게 끓는 물에 데쳐서 사용하시면 돼요. 청포묵을 데치는 동안 부추 한 줌을 손질해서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자릅니다. 부추 넣고 무치는 건 처음인데요. 맛이 어떨지 기대돼요. 묵을 데칠 때 묵, 묵 색깔이 투명해지도록 데치면은 다 데쳐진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투명해져야지 다 데친 거예요. 다 데친 청포묵은 체에 받쳐 찬물에 헹굽니다. 여러 번 찬물에 헹궈 뜨거운 기를 빼주세요. 찬물에 좀 담가 놓았다가 빼주셔도 되고요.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는 동안 양념을 준비할게요. 간장 한 스푼, 설탕 반 스푼, 꿀 두 스푼. 일단 이렇게 놓고 잘 섞어줍니다. 청포묵을 넣어주시고요. 섞어줍니다. 부추를 넣습니다.
간장 두 스푼을 더 첨가해 주세요. 이때 간장은 기호에 맞게 가감하시면 되고요. 김가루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김가루는 한 컵 반 정도 넣은 것 같아요. 이거는 간도 있을 수 있으니 기호에 맞게 가감해 주시면 돼요. 통깨를 넣고요. 참기름 휙 둘러주시고요. 이제 모든 양념을 다 했어요. 그러니 다시 한번 잘 묻혀주시면 돼요. 접시에 담아내는데 묵이 요리 빠지고 조리 빠지고 힘드네요. <laughs> 제가 요령이 없는 걸까요? 묵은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해먹는데요. 청포묵은 애들이 좋아해서 가끔 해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부추 넣고 처음으로 했는데 이 부추향이 살아있는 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묵은 싫어하는데도 좀 먹은 것 같아요. 부추향과 김가루의 고소함이 같이 어우러져 맛있는 청포묵 무침이 된 것 같아요. 여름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청포묵 무침 맛있게 무쳐 드세요.